타고난 하드펀처들의 특징이 있나요?
여기.
<laughs> 아니라 그거를 저는, 아이고 감사합니다.
여기. 감사합니다.
오줌 지린 희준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타고난 특징은 외려 저는 그렇게 따지면 얘도 최근에 다 KO를 이기고 있어요. 펀치가 약하지 않고 강한데, 근데 외형으로 뭘 판단하기 힘들어요, 진짜.
아니, 그냥 이렇게 생기신 분만 피하면 됩니다.
<laughs> 어떤 사람들은 다리가 얇다, 뭐 손목이 얇아야 한다, 누군 손목이 굵어야 한다, 뭐 손이 커야 한다, 잘 이런 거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아니야, 나 손목 얇다니까.
손목 두껍고, 손 크고. <laughs> 아, 그래.
나 손목 얇아.
손목 얇고 손이 크네?
아니, 나 손도 작고.
<laughs> 손 잡아요.
너 대박. 너보다 나 훨씬 작잖아.
그러네. 약간 좀, 이렇게 약간 좀 더러운데.
<laughs> 그렇긴 하다.
<laughs>
근데 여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외형으로 어떻게 판단이 힘들어요.
네.
미트를 좀 받아봐야 되고, 그리고 미트를 해도 또 시합에서 나오냐 안 나오냐 이건 달라요.
네, 시합을 지켜봐야 되네. 네.
미트 잘 치는 애들 많다니까요. 근데 시합에서 보내냐, 저 데미지를 주냐, 이거 저 다른 얘기죠.
못 치지.
제가 예전에 킥복싱 시합 처음 나갔을 때 전완근, 아니 진짜 우리 사스님님 말 전완근도 많이 얘기해요.
전완근?
사람들이. 여기를 보면 펀치력이란 게, 그럼 펀치력이란 게 여러분 펀치력이지만 실제로는 펀치력이 아니라 여기 올라가서 전신에서 어떻게 협응이 되냐는 거거든요.
그럼 팔씨름 애들 다 이겨야지, 그러면. 네.
효도르 같은 사람을 여러분, 효도르를 그냥 효도르라고 모르고 효도르라는 사람의 외모의 특징을 전혀 몰라.
그러네. 다리 얇고, 팔 얇고.
모르는 사람이 목욕탕에서 만났어요. 저 사람이 하드펀처일 거라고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그래서 까불면 이제, 골 나가는 거야.
효도르인 거 빼고 배가 뻘럭 나와 있는데 <laughs> 거기에. 근데 저 사람이 그냥 조용하게 있는데, 아, 저 사람이 뭐 한 대 빡 치면은 알롭스키도 그냥 호랑나비를 춘다, 이렇게 상상하실 수 있나요? 이게 그냥 효도르니까 갖다 붙일 수도 있고, 뚱뚱이가 뭐 지난번에 KO를 이겼는데 킹건 선수 어디가 변한 것 같아요 라고 붙일 수는 있는데, 실제로 외모만 보고 점쟁이처럼 딱 알아낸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힘들어요.
그치. 네. 그 효도로가 전 하드펀치인지 몰랐거든. 브랜 로저스인가? 걔 한 방에 보였는데 깜짝 놀랐어요.
한번 봐봐.
이렇게 하더라고, 그냥.
효도르도 여러분 이런 누구야, 그 아까 저 디온테이 와일더나 이런 은가누 같은 사람 아닌데, 펀치력이란 게 참 복잡한 게 펀치력이 덜 세도 빨라가지고 내가 얘를 때리는데 얘가 못 보고서 맞으면 얘가 갈 수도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효도르 같은 사람은 또 자기 나름대로의 KO 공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 채널에 늘 질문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리는 게, 펀치력은 타고납니다. 솔직히 타고나는 건데 그 총량을 늘리는 거는 그거는 저 헛된 짓이니 하지 마시고, 대신에 펀치력이 100이더라도 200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그 100을 속여놓고 딱 맞추면 어차피 KO 되거든요.
그쵸. MMA 글로브는.
MMA 글로브 그리고 KO를 얘를 때려가지고 보낼 수 있지만 제대로 딱 맞아서 코 부러뜨리고 눈 깨지게 하고 해서 KO 시킬 수도 있고 형태는 많아요.
<laughs> 어우.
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저는, 왜냐면 그런 게 되게 많다. 나도 어렸을 때 그랬지만 펀치력을 더 강하게 만들고 싶고 킥을 더 강하게 만들고 싶고, 결국 여러분 타고나는 겁니다.
네.
타고나는 본인의 거를 어떻게 섞고 어떻게 그걸 더 발전시키느냐지.
어떻게 섞느냐?
근데 그 력 자체, 부모님이 주신 그 뭐 자체를, 크기 자체를 막 늘릴 수는 없어요.
뭐 약을 해도 형질이 변화가 되진 않는다?
당연하지. 외력, 보디빌딩처럼 외관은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.
그쵸, 예.
보니까 그거는 보디빌더들이 많이 증명을 하잖아요. 세계적인 빌더들이 자기는 뭐 어떻게 했다 하면서, 근데 거기서 나오잖아요.
예.
로니 콜먼이나 도리안 예이츠가 얘기하는 게 자기네들 사실 얼마 안 썼다는 거야.
예, 아유.
얼마 안 썼다는 거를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안 믿는데, 거짓말! 정말 많이 썼을 거예요. 근데 걔네들이 그 사람 뭐라, 유전자의 차이다.
아.
나도 유전자가 타고나고 어떡하냐. 나는 그거 몰랐다.
개 때려 박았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그러는 거야.
<laughs> 예. 예.
도리안 예이츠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지금 아무것도 없대. 남성 호르몬 수치만 좀 낮고, 그거는 이제 TRT 치료를 받고 있고, 왜냐면 장기간 썼기 때문에. 근데 그 외에 심장, 신장, 간, 뭐 아무 문제 없다는 거야. 도리안 예이츠는.
야, 너 스테로이드 사랑한다.
<laughs> 야, 이 자식아.
와, 씨.
너가 그렇게 얘기하잖아?
어.
이거 한 다리 건너서 누가 우리 안티들이, 야, 김대환하고 신거가 같이 약 사러 가더라.
어.
김대환이 약살 돈 대줘. 이렇게 한다고.
아, 농담이에요. 저 오래 살고 싶어요. 주사 받는 거 싫어.